어? 나 원래 이렇게 작았나? 분명 젊었을 때는요, 사진 찍으면 제법 괜찮았거든요. 그런데 요즘은요, 같이 사진 찍은 사람들 사이에서 나만 유독 움츠러들어 보여요. 육십 대 이후 키가 작아 보이는 이유가 대부분 아직도 키 문제라고 착각합니다. 나이 들어서 줄었나 보다. 원래 작으니까 어쩔 수 없지. 근데요, 이걸 그대로 두면요, 앞으로 어떤 옷을 입어도 사진 속 키는 계속 작아 보입니다. 평생요. 키가 작아서 작아 보인다고요? 아닙니다. 다리가 짧아서도 아니고요. 신발굽이 낮아서도 아닙니다. 오늘 제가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사람들은요, 키를 안 봅니다. 어디서 눈이 멈췄는지만 봐요. 이게 무슨 말인지 끝까지 들으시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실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똑같은 키인데요. 어떤 날은 거울 봐도 괜찮아요. 오늘 나 좀 봐줄 만하네? 그런데 어떤 날은요, 특히 사진 찍고 나서 확인하면 어, 왜 나만 이렇게 짧아 보이지? 그날 있잖아요. 다들 아실 거예요. 처음엔 그냥 컨디션 탓인가 했어요. 오늘 좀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얼굴이 부어서 그런가? 아닙니다. 그날 컨디션 문제가 아니에요. 그날 옷 조합 문제입니다. 에이, 옷이 뭐 그렇게 중요해? 하실 수 있어요. 근데요, 이게 정말 신기한 게요. 똑같은 옷장에서 꺼낸 옷인데요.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오 센티미터, 아니 십 센티미터까지 달라 보여요. 믿기 어려우시죠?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아, 내가 그래서 그날 작아 보였구나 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이것 하나만 기억하세요. 키는 숫자가 아닙니다. 기준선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백칠십이든 백육십이든 백오십오든 그 숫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나를 볼 때요. 줄자 들고 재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눈이 훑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딘가에서 멈춥니다. 그 멈추는 지점, 그게 기준선이에요. 그리고 이 기준선은요, 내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보는 사람 눈이 정해요. 자, 그러면요. 그 눈이 어디서 멈추는지 이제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색이 확 끊기는 순간. 아침에 거울 앞에서요. 옷 입고 나왔는데 상의는 밝은 색, 하의는 어두운 색. 이런 날 있죠. 그날 유난히 작아 보이지 않으셨어요? 그냥 기분 탓이지 뭐 하고 넘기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요, 기분 탓이 아닙니다. 이 순간요, 사람 눈이 딱 여기서 멈춥니다. 허리에서요.
왜냐하면요, 사람 눈은 신기하게도 위에서 아래로 쭉 안 내려와요. 색이 확 바뀌는 데서 멈춰버립니다. 밝은 색, 어두운 색, 그 경계선. 거기서 끝이에요. 그러니까요, 키가 짧아진 게 아니라 거기서 잘린 겁니다. 기억하세요. 색이 끊기면 키도 거기서 끊깁니다. 자, 그러면요. 색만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두 번째, 허리가 안 보이는 옷. 요즘 편한 옷 많이 입으시죠? 저도 그래요. 루즈핏, 박시한 셔츠, 엉덩이까지 내려오는 니트 편하죠? 근데요, 편한 만큼 대가가 있습니다. 상의가 엉덩이를 덮는 순간요, 허리가 사라집니다. 허리가 안 보이면요, 다리는 어디서 시작하죠? 아래에서 시작합니다. 원래 허리에서 시작해야 할 다리가요, 엉덩이 아래에서 시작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요, 다리가 짧아 보이는 게 아니에요. 다리 시작점이 내려간 겁니다. 제가 옛날에요, 한 번은 긴 가디건을 입고 나갔어요. 편하니까요. 근데 그날 찍은 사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내 다리가 왜 이래? 다리가 짧아진 게 아니었어요. 시작점이 한참 아래로 내려가 있었던 거예요. 기억하세요. 허리가 안 보이면 다리는 시작도 못합니다. 이 시점에서요, 나는 해당 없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요, 사진에서 유독 다리가 짧아 보였던 적 있다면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요, 길이만 문제일까요? 또 있습니다. 이번엔 무게 얘기예요. 세 번째, 무게가 아래로 쏠린 날. 겨울에요. 두꺼운 코트 입으시죠? 안에 두꺼운 이너, 아래로 축축 처지는 핏, 이 조합 입은 날요. 거울 보면서 이런 생각 드시지 않으세요? 왜 오늘따라 자꾸 둔해 보이지? 몸이 뭔가 무거워 보여. 그건요, 키가 작아진 게 아닙니다. 눈이 아래로 끌려간 겁니다. 사람 눈은요, 무거운 데로 갑니다. 옷이 아래로 처지면요, 시선도 아래로 처져요. 그러면 키가 눌려 보입니다. 젊었을 때는요, 두꺼운 옷 입어도 괜찮았어요. 체형이 버텨줬거든요. 근데 나이 들면요, 옷이 체형을 이겨요. 옷이 나를 누릅니다. 기억하세요. 키가 작은 게 아니라 눌려 보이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입으라는 거야? 하실 수 있어요. 걱정 마세요. 이제 반대로 갑니다. 이런 날 있지 않으세요? 오늘 나 좀 괜찮아 보이네? 뭔가 시원해 보여. 그런 날요. 아마 이랬을 거예요. 얼굴 근처에 밝은 이너, 목 쪽에 스카프 하나.
또는 브로치나 목걸이. 이런 날은요, 사람 눈이 여기서 멈춥니다. 위에서요. 신기하지 않으세요? 다리 길이는 안 바뀌었어요. 신발도 똑같아요. 근데 키가 커 보입니다. 왜냐하면요, 사람 눈은요, 반짝이는 데서 멈춰요. 밝은 색, 포인트 아이템, 얼굴 근처에 강조. 이런 게 있으면요, 눈이 거기서 멈추고요, 아래로 안 내려가요. 그러니까요, 전체가 위로 올라가 보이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사람 눈은 반짝이는 데서 멈춥니다. 그 지점을 위로 올리세요. 자, 근데요, 이건 말로 들으면 애매해요. 기준선이 뭐고 시선이 어디 가고, 머리로는 알겠는데 눈으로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먼저 기준선 낮은 스타일이에요. 긴 상의에 상하의 색 대비해 무거운 아우터. 이거요. 상의 길고 색 끊기고 아래로 무거워요. 눈이 어디로 가요? 아래로요. 기준선 올라간 스타일이에요. 짧은 상의에 밝은 이너에 색 연결된 하의에 신발까지. 이거요. 허리 보이고 위에 포인트 있고 아래는 이어져요. 눈이 어디로 가요? 위로요. 보이시죠? 똑같은 사람이에요. 키 안 변했어요. 근데 완전히 다르게 보이죠? 이게 기준선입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신발 얘기 하나만 할게요. 신발 얘기 많이들 하시죠? 키 커 보이려면 굽 높은 신발 신어야지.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굽 높이가 아니에요. 연결이에요. 바지색이랑 신발색이 이어질 때 이때 눈이 어디까지 가냐면요, 발끝이 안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색이 끊기지 않으면요, 눈이 쭉 내려가다가 끝을 못 찾아요. 끝이 안 보이면요, 자동으로 길어 보입니다. 검정 바지에 검정 구두, 네이비 바지에 네이비 로퍼. 이렇게요. 오 센티미터 굽 신는 것보다 색 맞추는 게 더 효과 있어요. 기억하세요. 굽은 속이는 거고 연결은 진짜입니다. 자, 정리할게요. 오늘 핵심 하나만 가져가세요. 키는요, 늘리는 게 아닙니다. 끊기지 않게 하는 겁니다. 색이 끊기면 거기서 끝입니다. 허리가 안 보이면 시작이 내려갑니다. 무게가 아래로 가면 눌려 보입니다. 반대로요. 위에 포인트 주면 시선이 올라갑니다. 아래를 이어주면 길어 보입니다. 내일 아침에요. 거울 앞에 서시면요, 이 세 가지만 보세요. 눈이 어디서 멈췄는지, 허리에서 멈췄으면 위에 포인트 주세요. 허리가 보이는지, 안 보이면 상의 집어넣거나 짧은 걸로 바꾸세요. 색이 이어지는지, 끊기면 맞춰주세요. 하나라도 끊기면요, 키는 그 자리에서 끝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말씀만 드릴게요. 키가 작아서가 아닙니다. 기준선을 잘못 만들었을 뿐입니다. 우리요, 나이 들면서 많은 게 변하죠. 체형도 변하고 얼굴도 변하고 거울 보면 낯설 때도 있어요.
근데요, 변한 게 문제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여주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옷을 바꾸지 마세요. 비싼 옷 살 필요 없어요. 기준부터 바꾸세요. 내일 거울 앞에서요. 오늘 배운 거 한 번만 해보세요. 어? 나 이렇게 괜찮았어? 그 말이 나올 겁니다. 우리는요, 작아진 게 아니에요. 그냥 잠깐 기준선이 흔들렸던 거예요. 오늘도 멋지게 사세요. 다음에 또 좋은 얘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